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행복발전소 킨수키입니다. 지난 시간에 상자 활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만들어 보셨나요? 네, 아직이라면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지난 5월에 유튜브를 시작해서 어제부로 83일째였는데요. 어제 500명을 돌파했습니다. 네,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그에 대한 보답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네, 이전 시간에는 주방 정리수납을 따라하기 쉽도록 6번에 걸쳐서 나눠서 진행을 했는데요. 이번 시간부터는 종류별 옷 개는 방법과 옷장 정리수납을 작게 나눠서 다뤄볼까 합니다. 오늘은 옷장 정리수납 첫 번째 시간으로 티셔츠 개는 방법과 수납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반소매 티셔츠 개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앞부분을 위로 오게 두고 목을 내 왼쪽에 둡니다. 왼손잡이라면 반대로 하면 되겠죠. 자, 이 상황에서 여기 먼 쪽 부분에 목과 어깨 부분에 중간에 기준점을 하나 정해야 되는데요. 자, 이 기준점이 어깨 쪽으로 가까이 가면 옷을 갰을 때 큰 모양이 나오고요. 반대로 목 쪽으로 가까이 오면 옷 모양이 갰을 때 작게 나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이 크기는 어떻게 정하냐면 우리가 서랍장이 있는데 내가 크게 개서 세 줄로 놓을 것인지 작게 개서 네 줄로 놓을 것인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. 자, 저 같은 경우는 어깨와 목 사이 중간쯤에 놓습니다. 중간쯤에 기준점을 정하고 쭉 일직선을 긋는다는 느낌으로 자, 이렇게 찝습니다. 집어서 자, 이 부분을 여기 밑단에 너무 끝까지 가지 말고 살짝 어깨 밑에 겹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거든요. 여기 손을 끼워서 한번 탁 털어줍니다. 놓고 자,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놓을 때 아무래도 양쪽이 대칭이 되면 좋겠죠. 자, 그렇게 하면 이렇게 모양이 나왔는데, 자, 이 모양은 우리가 매장에 가면 똑같은 티셔츠를 이렇게 쭉 쌓아놨죠. 근데 우리는 쌓을 게 아니라 서랍 안에 접어서 세울 거기 때문에 자, 이렇게 하면 너무 높죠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네, 옷을 작게 개려면 접는 횟수를 조금 많이 하면 된다. 자, 이 상황에서 한 번 더 접어 보겠습니다. 네. 자, 이렇게 접으면 이런 높이가 되는데요. 자, 이렇게 해서 서랍 안에 이렇게 세로 수납을 합니다. 네. 자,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네, 이렇게. 자, 두 번째 방법은 3초 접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역시 앞면이 위로 오게 두고 목은 내 왼쪽에 둡니다. 왼손잡이라면 반대로 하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목과 어깨 사이에 기준점을 정합니다. 기준점을 정하는데 저는 중간점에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쭉 일직선을 긋습니다. 자, 일직선을 긋고요. 그 다음에 자, 가로로 또 2분의 1 지점에, 자, 2분의 1 지점에 가로선을 쭉 긋습니다. 그러면 가로와 세로가 만나는 이 지점이 2번입니다. 자, 어깨가 1번이고요. 2번이고 마지막이 3번이다. 자, 그랬을 때 1번과 2번을 이렇게 짚습니다. 짚고요. 자, 1번 선을 3번 끝단에 3번에 같이 잡고 탁 한번 털어줍니다. 그러고 나서 이렇게 놓아주면 네, 똑같은 요 모양이 됐죠. 자, 우리는 역시 이걸 세워서 수납할 거기 때문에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 한 번 더 접는다. 자, 이렇게 해서 네, 세워서 수납한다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3초 접기보다 첫 번째 방법이 훨씬 낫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해보면요. 자, 기준점을 정하고 집어서 자, 이렇게 해서 네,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접어서 된다. 간단하죠? 익숙해지면 금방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티셔츠 두 가지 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자, 이번에는 조금 힘이 없는 티셔츠들 있죠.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냉장고 티셔츠라고 얘기도 하고 또 등산 티셔츠 같은 거는 힘이 없죠. 자, 그런 건 걸어주면 좋은데 걸 공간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접어야 되는데, 자, 조금 전처럼 그런 방법을 접으면 이렇게 서질 않습니다. 허물어지겠죠. 그래서 단단하게 접어서 세울 수 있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2번은 끼워 넣는 방법인데요. 자, 앞면을 위로 오게 두고 목을 내 오른쪽에 두겠습니다. 두고 난 다음에 자, 세로로 3분의 1을 접습니다. 네. 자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3분의 1을 접습니다. 자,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. 자, 이 모양이 됐는데 여기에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마주 접어서 여기 이 구멍에 이렇게 끼워 넣는 방법도 있고요. 자, 끼워 넣게 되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이런 크기가 나오는데요. 이것도 역시 이제 세우려고 하면 조금 허물어지죠. 그래서 조금 더 작게 접는 방법은 뭐냐 하면 아까 자, 아까 여기에서 이 상태에서 아까 이렇게 접었죠? 아니라 절반을 접습니다. 절반을. 자, 절반을 접고 우리가 수건 접을 때 했던 것처럼 자, 3등분을 합니다. 3등분을 하는데 먼저 이 밑단 부분의 3분의 1을 이렇게 접어 올립니다. 자, 접어 올리게 되면 뭐가 있냐 하면 구멍이 생기거든요. 수건처럼. 그러면 이 나머지 부분을 맨 위에 구멍에다가 쏙 끼우면 됩니다. 네. 이렇게 끼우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 얼마든지 네, 이렇게 서 있을 수 있습니다. 네. 다시 한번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자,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동글동글 말아서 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면을 위로 오게 두고요. 목을 내 앞쪽으로 둡니다. 두고 난 다음에 자, 여기 잘 보세요. 여기에 밑단을 한 5, 6cm 정도를 뒤로 접어서 이렇게 놓습니다. 네, 뒤로 접어서 이게 주머니가 되거든요. 이렇게 뒤로 한 5, 6cm 정도 뒤로 접어서 놓고, 자, 이 상황에서 세로로 3등분을 합니다. 마찬가지로 세로로 3등분을 한다. 자, 이 상황이 됐죠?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일거리를 줄이기 위해서 자, 절반을 훅 접어줍니다. 네, 그럼 이렇게 되겠죠? 자, 접고 난 다음에 김밥 말듯이 끝까지 말아줍니다. 자, 이렇게 힘을 좀 줘가면서 자, 이렇게 맙니다. 끝까지 말고 나면 자, 여기 뒤쪽에 보면 이렇게 네, 주머니가 생겼습니다. 그러면 손을 이렇게 넣어서 자, 이 부분을 이렇게 뒤집어 주면 됩니다. 네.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. 네. 여행 같은 데 갈 때 이렇게 가면 좋은데요. 물론 이런 면 티셔츠 같은 거 말고 그리고 조금 흐물거리는 구김이 안 가는 티셔츠들은 사실은 이런 식으로 해서 서랍 안에 이런 식으로 해서 세워도 됩니다. 네, 이렇게 세워서 수납을 해도 되겠죠. 네. 조금 더 단단하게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에는 카라 있는 티셔츠인데요. 자, 카라가 있는 같은 경우에 그냥 접었을 경우에 구김이 가기 때문에 이 카라 부분을 이렇게 펼칩니다. 이렇게 펴줍니다. 펴주고요. 자, 이렇게 단추가 있는 같은 경우에 맨 위에 하나 정도만 잠궈줍니다. 네, 똑같습니다. 자, 아까 우리 일반 반소매와 똑같이 자, 정면 위로 오게 두고 목을 내 왼쪽에 둔다. 두고 난 다음에 자, 어깨와 목 사이에 기준점을 하나 정해서 기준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일직선을 그어서 찝습니다. 이렇게 찝었죠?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자, 오른손을 왼쪽 어깨에 갖다 대는데 살짝 밑에, 이렇게 살짝 밑에 갖다 대고, 자, 그러면 이 부분에 손을 넣고 한번 탁 털어준다 그랬죠. 털어주고 놓으면서 양쪽에 대칭이 되게 놓으면 좋다 그랬죠. 자, 이 상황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죠. 자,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우리는 역시 세워서 수납할 거기 때문에 절반을 다시 접는데, 자, 절반을 접을 때, 이렇게 접을 때 이 카라 끝부분을 여기, 자, 카라 끝부분과 여기가 맞닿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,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수납하고 이렇게 세웁니다. 카라가 있는 티셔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걸어서 수납하면 좋겠죠. 자, 공간이 안 된다면 이런 식으로 해서 세로 수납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완전히 바짝 세우기보다는 살짝 어슷하게 이렇게 세우면 조금 구김이 들어가겠죠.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자, 긴팔 같은 경우에는 좀 빠르게 진행이 잘 안 되고요. 아까 우리가 짧은 팔은 앞면이 위로 오게 뒀죠. 근데 긴팔은 자, 등이 위로 오게 두고 역시 목은 내 왼쪽에 둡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두고요. 어깨와 자, 목 사이에 기준점 하나 정해서 일직선 쭉 그어서 자, 이렇게 접어줍니다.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자, 똑같이 접어줍니다. 네, 이렇게 됐죠. 자, 이거를 다시 반으로 접습니다. 자, 반으로 접는데 이렇게 반으로 접으면 헐 수가 없죠. 그러니까 다시 한 번 더 반을 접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세로 수납을 합니다. 자, 정리해 보면요. 옷은 걸어서 수납하는 게 가장 좋은데 공간이 여의치 않을 때는 접어서 수납해야 되겠죠. 자, 접을 때는 가능한 한 이렇게 사각형으로 접으면 좋은데, 자, 사각형을 접는 이유는 공간 활용에 좋고 좀 더 깔끔하게 보인다. 자, 우리가 티셔츠뿐만 아니라 수건, 양말, 바지 모든 걸 사각형으로 접는데 우리 공간에 따라서, 수납할 공간에 따라서 크게 접거나 작게 접거나 해야 되는데, 자, 접는 횟수에 따라 다릅니다. 접는 횟수를 좀 많이 하면 작게 접히고요. 접는 횟수를 적게 하면 좀 크게 접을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. 자, 우리가 마지막으로 각 맞춰서 너무 예쁘게 하려고 하다 보면 또 그게 스트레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, 자, 각각의 집만 정해주고 그 집 안에서는 조금 흐트러지더라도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. 자, 우리가 정리 수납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조금 빠르게 좀 편리하게 쓰려고 하는 거거든요. 집만 정해져 있으면 빠르게 꺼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집을 정해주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. 자, 여기까지 배워봤는데 정리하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주변에 홍보도 부탁드립니다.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옷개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